친구들 안녕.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지난주와 같이 주간 말씀 암송 영상을 볼 거예요. 친구들, 오늘 말씀 몇 장 몇 절일까요? 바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. 오늘은 어떤 말씀인지 전도사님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볼게요. 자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세요. 자, 이 말씀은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. 그게 바로 아담이죠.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공간엔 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게 됐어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 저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저 동물하고도 친해지고 저 동물하고도 친해지고 너희들 하고 싶은 거 다 해. 그런데 그런데 너희들이 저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. 왜냐하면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께서 다른 거 다 허락하셨는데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에 대해서 경고하셨어요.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셨고 하나님의 말씀이셨어요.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외쳐볼게요. 시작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자, 오늘 이 말씀 구절을 찬송으로 또 가지고 왔어요. 자, 오늘은 어떤 찬송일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.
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.
잘 들었나요, 친구들? 지난주에는 막 신나는 찬양이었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엄, 하나님의 무서운 이 경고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천천히 한 가사 가사, 한 절, 이 한 단어 단어를 생각하기 위해서 천천히 이 찬양을 불렀어요. 친구들, 다시 한 번 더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외쳐보도록 할게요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시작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많은 걸 다 허락하셨는데 딱 하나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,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? 왜 그러셨지? 왜 아담과 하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지? 그거는 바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지 보기 위해서였어요. 우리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며 살아야 돼요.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기준으로 해야 될 것이 있었어요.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친구들이 살아가는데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.
이 살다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이 여러 가지 상황이 우리에게 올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생각을 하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나아갈 때가 너무 많아요. 하나님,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에이 하나님 그건 아니에요. 그런데 살다 보니까 우리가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이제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이 되니까 거짓말은 해야 돼요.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 우리가 거짓말을 조금 할게요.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. 하나님의 생각이 틀렸어요. 하나님, 제가 생각하는 게 상식적으로는 맞는 거예요. 거짓말 안 할 수가 없어요. 라고 이제 기준을 나로 생각하는 거예요. 이 삶의 모든 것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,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성경이 아니라 나의 생각, 내 생각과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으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기준이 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, 친구들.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오늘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이 말씀은 아담과 하와에게 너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너는 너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준이 내가 명령하는 내 말씀이냐, 아니면 너희가 생각하기에 맞는 너의 생각을 기준으로 살아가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과 같아요. 친구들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나요? 친구들, 이 힘든 시기, 이 코로나 시기에 친구들이 아, 하나님 저게 맞아요. 이 생각은 나, 내게 맞아요. 그러니 하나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것은 기준이 나예요. 이렇게 살아가면 안 돼요. 하나님은 분명히 경고하셨어요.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명령하시며 경고하셨어요. 친구들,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. 반드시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. 오늘 아담과 하와에게 한 그 명령의 말씀, 그 기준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더 우리 읽어볼게요. 시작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
친구들 다 머릿속에 다시 들어오나요? 이 머릿속에 우리의 생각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청지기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이 우리 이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돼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것을 잘 이끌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 말씀을 외워볼게요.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반드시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. 자, 준비됐죠? 시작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내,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한 주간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이 친구들의 삶에서 기준이 될 수 있도록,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친구들, 우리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외쳐볼게요. 나무 먹지 마. 그리고 나무의 열매 반드시 죽으리라. 자, 시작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. 한 주간 이 말씀 암송 영상을 각 반 자기 담임 목자님 있으시죠? 목자님에게, 자기 반 선생님에게 이, 이 암송 영상을, 자기가 말씀을 암송했는 영상을 보내면 삼 달란트씩 이 목자님들이 체크해 놓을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딱 왔을 때 내 달란트를 많이 모아서 후에 달란트 잔치를 할 때 친구들 좋은 거 많이 사고 하나님의 말씀도 많이 외워서 우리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, 항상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게 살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. 친구들, 그럼 다음 주에 예배로 돌아올 때 친구들 우리 그때까지 건강하게 우리 위생관리 철저하게 하고 마스크도 꼭 쓰고 친구들 다음 주에 봬요. 바이. 영상으로 봐요. 다음 주에.